여러분, 다시 삼 변으로 다시 바로 시작하고요. 음, 어쨌든 빨리 해보도록 하죠.
여기 근처 다 파보자. 뭔가 나올 것 같아.
아, 지금 도우미군이 되게 지금 엄청 안성맞춤하고 있-, 전 지금 잘 안 보였습니다. 자, 어, 저, 어, 돌 깨, 깨졌다. 왜 저, 어, 얘 철 있다.
오, 헐, 석탄 더럽다. 야, 석탄 캐. 우리 집에 석탄 지금 진짜.
아니, 돌곡괭이 없다고.
아, 아,
가져와야 된다. 먹고,
아. 챗, 어쩔 수 없네.
나 가져올 거야. 석탄도 좀 넣고. 야, 한원이 내가 이렇게 팠다.
근데? 그렇게 파면 더 안 좋던데?
엄청 팠잖아.
얘들아, 이거 충전 안 해?
에이, 그거 안 돼요.
공부해도 돼? 안 돼?
예.
그럼 안 되는 게 많아.
그니까요.
아, 진짜. <laughs> 공부하려고 했더니. 어? 됐는데, 됐는데?
그것도 멈춰서요. 그.
어, 어, 지금 돼. 그러다, 이러다 안, 안 돼?
네, 갑자기 또 멈춰요.
야, 나머지는 다 횃불을 만들어야겠군.
횃불 지금 네 개만 가지고 나 항상 수리 중인데. 네 개만. 난 네 개로도 충분해. 나 네 개로 베드락까지 간 사람이야.
한 사십 몇 개면 충분할 거고. 철곡갱이만, 아, 돌곡갱이 만들고.
나 피 세 칸 달았다.
왜?
올라오는 도중에.
어, 왜?
몰라. 나 집에 올라왔다.
나 또 내려가 봐야 돼. 아, 여러분, 이거 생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야, 지금 밤인데 빨리 자자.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 철만 캐고 올게.
와, 철광석.
음, <clears throat>
야, 석탄이 되게 적다.
그래서 석탄 좀 캐고 가야겠다.
야, 횃불 좀 더 만들자.
저기에, 저기에 철도 있으니까 이거 많이 많이 만들어야지. 음, 음,
야, 빨리 하자.
잠깐만 좀 기다려봐. 나, 어차피 너도 석탄은 필요하잖아, 석탄은.
그러지.
석탄 캐는데 시간 다 가. 좀 기다려봐. 너도 어차피 석탄은 필요할 거 아니야. 어, 좀비 떼다. 야, 니도 좀 내려와봐.
헐, 야, 철광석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그냥 때려. 돌곡으로도 공격력 들어가.
알아. 나 지금 그래서 때리고 있잖아.
야, 저기 철광석도 있는데.
알아. 나 지금 어, 다 키워 저거
너 배고프면 안 먹냐?
먹을 거야.
나 금세 개 하고,
좀 어둡다, 여기. 얘 석탄 짱 많아. 한 세트 나올 것 같은데?
응? 야, 나 가마솥 있다.
야, 만들지 마. 가마솥 필요 없는 거야.
깔때기 만들어 볼까?
만들면 니만 손해인 거다.
아니, 시계 아니면 그, 그것 좀 만들어.
나 짐판?
나 지금 철 열한 개야.
아, 야, 원이야, 너도 좀 내려와봐. 얘 몬스터가 너무 많아.
잠시만, 나, 그럼 나도 갑바를 입고 갈게.
근처에 spawner가 있나봐.
참지마라.
야, 나 석, 우리 석탄 한 세트인데?
아니, 진짜? 짱인데? 동굴에 완전 특템이네.
야, 가는 김에 돌곡괭이도 좀 가져와라.
야, 내가 철곡 내구도 단 것 좀 줄게.
내구도 얼마 남았는데?
반에서 조금?
됐어, 그 정도면. 나 지금 되게 없거든, 돌곡 내구도가.
야, 나 지금 너 있는 데로 가고 있는.
야, 나 되게 깊숙한 곳으로 왔으니까 내가 살짝 횃불 따라서 와라.
야, 야, 뭐야, 엔더맨?
야, 횃불 따라서 와라.
잠시만. 야, 엔더맨 있어.
근데
어이씨, 엔더맨 짜증나. 야, 철갑바 풀셋이야. 야, 철곡으로 캐야 해. 철곡.
돌곡괭이 가져왔냐?
아니?
아, 저기 있네. 야.
어, 철광석이 없네?
야, 하나니.
어.
일로 와. 나 철곡괭이 좀 줘.
자, 아, 자. 야, 너 작업대 어디 있어, 여기?
작업대 여기 없어. 야, 네가 이쪽으로 가. 횃불 갖고.
나 그럼, 나, 나 곡괭이 좀 만들어.
그럼 만들어 와라.
응.
니 아까 내가 가르친 곳으로, 내가 가리, 가라는 곳으로 가.
알았어. 내 횃불이 적을 수도 있어. 내가 횃불 적으면 다시 나와서 달라 할게.
그렇다니까. 네가 그 사람 일 퍼센트만 닮았어도 넌 보통 애들보다 열 배는 똑똑하고 잘났어. 그러니까 너 뭐 쓰레기니 망가졌다느니 그런 말 하지 마. 절대 알았지?
근데 아버지는 내가 아들인 거 알아?
몰라. 그 사람이랑 헤어진 다음에 알았거든.
근데 그동안 왜 아버지 얘기를 안 해줬어? 왜 안 찾아간 거야?
네 아빠가 너 대단해. 너 가졌을 때 내 신부가 너무 초라하고 한심했거든. 그래서 못 찾아갔어. 그래도 지금은
내가 한심하구나. 그치? 아, 내가 생각해도 나
얘 석탄 너무 많은데?
나 웃긴 거 인정.
자, 그럼 집에 좀 들리던가.
석탄이 거의 두 세트인데?
아무튼 쪽팔려서 아버지 못 봐.
이거는 아빠보다
와우.
엄마.
야, 나도 지금 석탄 캐고 있는데.
아니 네가 어떤 애인지
야, 나 석탄 거의 세 세트인데?
야,
두 세트 넘었어, 지금. 두 세트 하고도 거의 한 이십 몇 개야.
나 지금 너,
나 학교 혼자 다니는데. 무슨 소리야. 눈이 그 모양인데 어디서 뛰어다녀. 눈이 이 모양이라서 그러는 거야. 이 꼴 됐다고 엄마한테 이십사 시간 의지하고 살 순 없잖아. 걱정 마. 일 분 일 초도 너한테서 안 떨어질 테니까 의지하지 마. 엄마 괜찮으니까. 내가 안 괜찮다고! 이수라. 지금까지 나 때문에 엄마 인생 다 포기하고 살았잖아. 이제 눈까지 멀었어. 이대로면 엄마 인생은 없어질 거야.
나 살면서 처음으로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걸 엄마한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는 말 허튼 소리라고 하지 말고 존중해줘요, 엄마. 왜 이래? 너답지 않게.
잘하는 게 뭔데?
재수없을 정도로 잘난 척하는 거.
엄마.
진짜야? 너 잘난 척 해도 돼. 아빠 유전자가 너한테 너무 많은 재능을 몰빵했거든.
어, 너 왜 여기 있냐?
너 장 괴롭힐 수 있을 정도로 별거 아니야.
나 지금
엄마 말이 맞다면 뭘 해도 되는 놈이라는 거네?
어차피 안 죽어, 넌.
아, 야, 야, 여기 철광석 있었는데, 어, 안 부셔졌어.
그럼 엄마, 만일 내가 할 길을 나서서 풀리지 않을 정도로 근사한 놈이 되면 그때 나 아버지 찾아가 줄래?
그럼 당연하지.
야, 안 오니?
눈을 이렇게 찔러버려.
응.
무섭게. 나 학교 열심히 다닐 거야. 수업도 꼬박꼬박 들어갈 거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꼭 졸업장 딸 거야. 뭐야? 겨우 그 얘기였어? 너무 당연한 소리라니까 엄마 혼나려고 그래. 그리고 피아노는 접을 거야. 뭐? 이 눈으로 엄마가 바라는 것까지 봤어. 엄마도 알고 있지? 예슬아, 덤벼봤자 어차피 지는 싸움 같은 거. 나 하기 싫어. 그러니까 피아노 이쯤에서 포기할래.
와, 나도 석탄 이제 많아.
몇 세트인데?
나 아직 세트는 못 봤어.
나 엄청 많아.
나 철광석은 한 열 개 정도.
아저씨,
너 몇 개야, 철광석?
또 물어봤어.
뭐가?
철광석.
아버지! 조만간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개밖에 못 캤냐?
피아노야, 만나서 반갑다.
아니, 이 정도면 캘까?
앞으로 잘 부탁한다.
나 이제 피아노 그만둘래.
아버지 아들 정차식 피아노 시작합니다.
야, 뭐야, 야, 나 용암 있는 곳 발견.
진짜?
어, 여기에 석탄은 더럽다 않고, 여기에 철광석도 많습니다. 나 나무가 없는데, 잠시만.
철갑바 내고도 일도 안 달았고요.
이 학교에 들어오려고 샤브내라.
어?
아리 그리 아 아리가또 일본말인가?
나 금 발견했어. 또.
내 말을 생각해서 그 도우미 제가 하면 안 됩니까?
너도 지 못하기 싫어.
우리는 편해지면 안 돼.
너 되게 낯설다. 내가 너무너무가 없던 여유가 생기니?
그런 게 아니라 나 같은 반 친구로서.
집어쳐. 호의로 안 보이고 적성 같아서 기분 좀
야, 우리 여기 있는 석탄 그냥 버리자.
왜?
석탄 너무 많다.
아, 그러면 거기 있는 석탄 남겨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캐.
그니까 그 외에도 석탄 진짜.
것 같냐?
야, 한티 일로 와봐.
왜?
나 있는 데로 와봐. 내가 용암 있는 곳 알려줄게.
잠깐만. 너 다이아 캐게?
아니, 일단 일로 와봐.
어디?
일로 와봐. 따라와.
나 보여?
어, 따라와. 여기 가는 길에 석탄이 좀 많을 거야.
여기?
응, 여기 용암 있고.
음, 여기서 또 영상.